안녕하세요. 그린씨드 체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사월 말, 사월 이십칠일인가요? 아, 이십육일. 그 오늘은 집에 기르는 그 동천홍. 어, 동천홍이 뭐냐면 그 울음소리가 이제 긴 닭이에요. 어, 여기 보이는 것처럼 꼬리가 길고, 어, 특징은 얼굴에 흰 반, 흰 귓볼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. 네, 그런데 오늘, 어, 뭘 보여주려고 하냐면, 오늘 이십일 일째 잠깐만, 아, 이렇게 자연 부화를 했어요. 자, <laughs> 자연 부화를 하는 중입니다 지금. 네. 아, 자연 부화를 하는 중이라, 아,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어, 오늘이 이십일 일째인데, 어, 다 지금 이렇게 잘 나오고 있네요. 열, 열 몇 개 놓는데 한 여덟 마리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나오면 이제 여기서 자연스럽게 키우려고 합니다. 예. 어미가 아주 상당히 예민한 지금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. 예. 자, 이상. 그래서 향후에 얘들도 우리 체리 가원에서 그 한번 그 풀어놓고 같이 키울 애들이라, 예. 자, 저 햇빛 때문에 자, 막아볼게요. 아, 그렇습니다. 아이, 쭉 걸리네. 자, 이렇게. 예. 자, 머리를 내밀고 있는. 자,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오늘. 예. 이상 그린씨드, 그린씨드 체리에서 오늘은 농장에 그 병아리 부화, 동천홍이 부화한 거를 한번 찍어봤습니다. 향후에는 아, 저렇게 멋진 그게 되겠죠. 자, 일로 와봐라 너도. 자, 이상입니다. 그린씨드 체리였습니다.